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스마트폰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는 폰박사입니다. 오늘 가르쳐 드릴 내용은 휴대폰 전원을 켜고 끄는 법인데요. 가끔씩 휴대폰을 사용하다 보면 완전히 방전이 되어 버려서 옆에 전원키를 눌러도 켜지지도 않고 다른 거를 눌러도 휴대폰이 켜지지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옆에 전원 버튼을 3초 정도 꾹 누르고 있으면은 그때 휴대폰이 켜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면은 이런 상태에서 한 1분에서 2분 정도 있으면은 바로 켜질 거예요. 휴대폰을 켜는 방법은 한 가지 방법이라고 하면은 휴대폰을 끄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요 상태에서 옆에 전원 버튼을 길게 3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전원 끄기라는 모양이 나오고요. 여기서 전원 끄기, 전원 끄기 이렇게 두 번을 누르시면은 꺼지는 휴대폰들이 있고요. 이렇게 꺼지지 않는 핸드폰도 있는데요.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꺼지지 않는 핸드폰은 옆에를 돌려보시면은 전원키랑 볼륨 하단키가 있어요. 요거를 동시에 누르시면은 그때 옆에 역시 전원 끄기가 나오고요. 똑같이 전원 끄기를 한 번 더 누르신다면 종료가 돼요. 근데 이거를 한 손으로 이렇게 누르다 보면은 이게 잘 안 눌러질 때가 있어서 다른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 방법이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고 제일 많이 가르쳐 드리는 방법인데요. 손가락을 위에서 한번 똑같이 한 번 더 두 번 내리시게 되면은 이 부분에 종료키가 나와요. 요거를 손으로 버튼을 누르면 아까처럼 전원 끄기가 나오고 이걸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은 핸드폰 전원이 꺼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주변에서 스마트폰 사용 방법 물어보시면 이 채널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설명은 제가 해드려요. 스마트폰 사용법 더 궁금하신 건 댓글에 달아주시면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